거북이 또또 채널입니다. 오늘은 또또 거북이 어항을 바꾼 지 한 3, 4일 정도 됐거든요. 또또를 한번 보시죠. 지금 이거는 또또가 지금 수영을 너무 잘하고 눈병을 처음에 났었는데 다 나았어요. 조금 그래도 안약을 발라주긴 해요. 그리고 이 측면 여과기는 엄청 이렇게 하면 물순환이 엄청 잘 된다고 한다.
소개.
저 이것은 거북이 이마트에서 산 놀이기구용인데 우리 또또는 여기를 특히 일광욕자리를 해요. 그리고 이거는 UV 램프입니다. 이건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지만 하지만 15,000원 정도 돼요. 대신 쿠팡에서 팝니다. 이 히터는 좀 작지만 그래도 잘해줍니다. 하지만 내일 히터가 더 큰 게 온다고요. 택배로. 그리고 지금 또또는 지금 수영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수영을 역시 잘하는 또또죠. 역시. 이건 또또가 제일 좋아하는 돌이에요. 돌. 맨날 여기서 휴식하고 그렇죠. 여기도 말이에요. 끝. 오늘은 또또 어항을 소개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